자, 이제 뭐 두 번째인데 오늘 두 번째 차량이 오늘 이 차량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 이렇게 SUV 차량 준비를 했는데요. 아, 싼타페입니다. 싼타페 DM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옵션도 이렇게 딱 꽉 차고 연식 키로수가 너무 좋은데 900만 원이 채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800만 원대, 800만 원대에서 와우. 그러니까 요 정도 금액이 되면 여러분들 뭐 은색에 사고 있거나 20만 다 넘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왜냐면 딱 요 정도 금액대 이러면 나오면 딱 너무 좋겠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나왔네요, 여러분들. 자, 싼타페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은 패밀리 SUV입니다. 이제 준대형급 SUV 싼타페죠. 뭐 요즘 뭐 싼타페, 뭐 그랜저, 뭐 사실 뭐 너무나 인기 좋죠. 그래서 SUV가 사실 뭐 공간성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좋기 때문에 가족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싼타페 정말 많이 보실 텐데요. 오늘 이 차량은요, 예, 그러니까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실 정도예요. 그러니까 중고차니까 고민할 게 뭐 예를 들어 색깔 정도? 예, 아, 나는 무조건 흰색이어야 돼, 이러신 분들 아니라고 하면요, 예, 가격, 프로필, 연식, 옵션이 너무 좋게 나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예, 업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12년 9월달 등록했고요. 13년식 버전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6만 2천 킬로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고요. 사고 이력에는 도어 하나 판금, 도어 하나 교환 이렇게 됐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싼타페 디젤 2.0 프리미엄 예, 등급의 차량이고요. 근데 추가 옵션을요, 전자파킹, HID, 내비게이션 뭐 다 추가해놨네요. 예, 맥 너무 좋습니다. 880 최고의 선택일 겁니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이게 중고차기 때문에 1,000만 원 아래쪽 선에서 냉정하게 이제 금액 비교를 해서 봤을 때는요, 오늘 준비한 금액이 일단 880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싼타페 DM을 내가 살려고 알아본단 말이죠. 근데 사실 프리미엄 등급이 가장 인기가 좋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통풍 시트가 올라가고 휠도 좀 업그레이드가 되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HUD, 이제 HID 헤드램프까지도 또 추가 장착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다 올라가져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 옵션을 많이 한 프리미엄 등급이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15만 키로 조금 넘었단 말이죠. 16만 키로대이기 때문에 키로수 너무 좋고, 그러니까 비교 매물로는 소렌토를 보실 텐데 지금 소렌토가 요 정도 금액대라고 하면은 그냥 페리 버전이잖아요, 소렌토가. 근데 얘는 풀 체인지된 모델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금액대는 여러분들 중고차 선택할 때 스마트하게는 싼타페 DM이 어떻게 보면 좀 정답이다. 그러니까 1,000만 원 중반으로 올라가게 되면 뭐 DM, 그 다음에 뭐 All New 소렌토 이렇게 고민을 하실 텐데 요 정도 금액선에서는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최고의 선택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외관을 black body가 뭐 난 너무 싫다 이러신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실내 옵션도 좋기 때문에요, 그냥 예, 뭐 선택을 해주시면 저희 너무 좋지만 아무튼 그 정도의 자신 있는 매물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원래 프리미엄이면 그릴이 이렇게 색깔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all chrome으로 해놨어요. 근데 얘가 X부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작업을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변경해 놓으신 것 같고, 또 헤드라이트도 또 HID, 예, HID 눈으로 싹 옵션을 해놨죠. 자, 그리고 앞쪽에 타이어 보여주시면 휠 타이어도 휠도 기스 없습니다. 와우, 타이어. 그러니까 오늘 찍는 차들이 타이어가 다 좋아요. <laughs> 타이어가 다 너무 좋고. 자, 뭐 이쪽에 뭐 썬루프는 안 들어가고, 예, 그래서 이제 뭐 가죽 시트 상태, 뭐 양통분 전방 센서 이제 옵션 다 있고, 예, 그리고 실내도 깔끔한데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찍다가 오늘 영상 차가 좀 느낌이 너무 좋다 이런 게 사실 너무 좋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렇게 찍으면 문의 주시고 또 팔리게 되면은 또 바로 받아보셔야 되는데, 예. 차 상태가 좀 너무 좋죠. 그래서 예, 이렇게 보시면 6대4 폴딩, 예, 이렇게 다 가능하죠. 예, 폴딩 되고 시트 상태 좋습니다. 뒤에 열선도 올라오고, 열선도 올라오고. 그래서 19인치네요. 그러니까 타이어도 옵션으로 이제 또 장착을 해놓은 거예요. 휠까지. 그러니까 프리미엄 등급에. 그래서 프리미엄 중에서도 기본 등급이 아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 뒤쪽에 썬팅이 약간 울었네요. 예, 약간 뭐 울었는데 뭐 요거는 뭐 출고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썬팅 싹 재작업해서 출고할 수가 있다, 좀 설명을 드리고, 자, 공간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SUV가 이런 게 장점이에요. 예, 공간 진짜 넓죠. 그래서 뭐 차박 캠핑 뭐 다 가능하고, 뒷짝에 7인승, 예, 7인승, 예, 모델이니까 보시면 되고. 오, 너무 좋은데요? 블랙 색상 또 포스 있고 좋잖아요. 오늘 금액 880만 원에 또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이 정도 금액에서 이 정도 스펙에 말씀드리죠. 진짜 어떻게 보면은 대안이 있으면은 댓글로 말씀을 해주세요. 와, 뭐 아유 이거 사느니 뭐야 저기 뭐냐, 뭐 렉스턴 사야죠, 뭐 아우 아니면은 뭐 지금 뭐 소렌토 사야죠, 말씀해 주시면은요. 얘 금액 1,000만 원 넘었으면 이런 말씀 해주셔도 되는데 880이잖아요. 그래서 거의 뭐 이전비까지 다 해가지고 뭐 수수료까지 다 해서 1,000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이제 뭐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있고, 예, 통풍 시트 있고, 16만 킬로대, 뭐 키로수 너무 좋죠. 예, 요때 딱 적절하게 잘 주행을 했고요. 이제 윈도우 버튼 있고요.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있습니다. 사운드는 액티언 사운드 시스템이고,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전동 시트고, 에코 기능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경사로 밀림 방지, VDC 기능, 예, VDC 기능도 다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은 이제 블루투스 기능, 이제 크루즈 기능, 볼륨 버튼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까지도 너무 좋네요. 예, 아주 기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비까지도 되게 좋아요. 예, 연비도 되게 좋고요. 뭐 지금 디젤가 올라간다 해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하이패스 기능, 블랙박스 기능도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내비도 또 정품이야. 예, 정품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공조기 버튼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져 있고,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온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전자 파킹, 예, 전자 파킹. 그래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양통풍의 전자 파킹, 전방 센서까지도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준비한 싼타페 여러분들 이제 괜찮다라고 생각 드시면은요, 좋아요 하나씩 좀 눌러주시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야, 뭐 이딴 차를 갖고 왔어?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근데 아무튼 요 정도는 괜찮은 겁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현장에서 매일매일 이 실시간으로 시세 변동을 보고 해서 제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저는 최고의 경쟁력이라고, 예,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내일 되면 또 어떻게 될 수 없죠. 뭐 누가 뭐 또 이 차를 뭐 한 800에 판다 이러면 어쩔 수 없는데 그럴 일은 <laughs> 없습니다. 자, 아무튼 그 정도로 스펙 연식 괜찮다 이렇게 좀 설명드리면서 싼타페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싼타페입니다. 금액 880만 원이고요. 차 상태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많이 문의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